지난 3월 10일이었죠. 중국의 중재로 사우디아라비아와 이란 정부가 7년 만에 국교를 회복하는 협정에 서명을 했어요. 시리아의 대통령도 지난주에 아랍에미리트를 방문을 하면서 화해의 모습을 보였고요. 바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거죠. 중동 지역은 매우 오랜 시간에 걸쳐서 수니파와 시아파의 싸움이 이어져 왔는데요. 시아파의 종주국인 이란과 수니파의 종주국인 사우디아라비아가 이제 서로 공멸적인 대립을 버리고 화합을 하려고 하는 걸까요? 그것보다 더 궁금한 건 이란과 사우디의 화해 이후로 석유 거래에서 위안화가 사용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건데요. 그럴 경우 달러의 장기적 약세가 우려된다는 목소리도 적지 않은 상황이에요. 오늘은 이 문제에 대해서 아버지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이 중국이 수니파랑 시아파의 화해를 이끌어냈다는 평가를 받고 있잖아요.
음, 그렇지.
미국이나 영국이 하지 못했던 일을 해냈다는 점에서 국제사회로부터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 중국이 왜 갑자기 이들의 중재자로 나서게 된 걸까요?
세상은 그냥 둘로 나뉜다고 그랬잖아. 기독교가 우파면 천주교는 좌파가 되는 거고, 시아파가 좌파면 수니파는 우파가 되는 거야. 우파와 좌파는 서로 이렇게 합체가 되기가 정말 어려워. 그런데 늘 그런 건 아니고 정말 해도 달 그림자에 비춰져가지고 일식될 때가 있잖아. 그럴 정도의 확률로, 아주 작은 확률로 둘 사이에 이익이 맞아떨어지게 된 거지. 그게 이제 중국이 딱 끼어드는 거야.
그러면 이란이랑 사우디의 이익이 딱 맞아 떨어졌다, 시기상.
그렇지.
그러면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이 중국이 이 둘을 굳이 화해를 시킬 수밖에 없었던 입장부터 조금 듣고 싶어요.
이제 중국이 지금 바라는 게 뭘까?
중국이 지금 바라는 거라면 미국보다 강해지는 거겠죠.
그렇지.
그러기 위해서라면 달러 패권에 도전하는 거가 아닐까요?
맞아. 그럼 과거에 달러가 기축통화가 되는데 가장 기여했던 나라가 어딘 줄 알지?
사우디죠.
그렇지.
미국이 사우디를 보호해주는 대신에 이제 석유를 달러로 결제를 해주기로 약속을 했고, 또 그로 인해서 기축통화로서의 위상이 높아졌다는 거를 우리가 방송에서도 굉장히 여러 번 얘기를 했었죠.
똑같은 거야. 기축통화만 될 수 있다면 정말 엄청난 시너지를 얻을 수 있잖아. 그래서 중국도 늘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는데 아주 기가 막힌 기회가 오게 된 거지. 이제 얼마 전에 러시아와 중국이 석유 결제에서만큼은 일단 위안화를 쓰자라는 그런 거래가 있었다라는 기사를 본 적 있지.
네, 지난달 24일이었죠. 중국 관영방송 CCTV에서 중국과 러시아 간의 에너지 거래를 위안화와 루블화로 사용하는 협약을 맺었다고 밝혔어요.
그래, 뭐 러시아 입장에서는 그렇게 하는 게 훨씬 나을 수 있어. 최근에는 유럽에서 러시아에 대한 전면적 수출을 중단하겠다라는 뭐 그런 얘기도 지금 오가고 있는 상황이잖아. 자칫 잘못하면 달러를 받아도 그 달러를 쓸 곳이 없어질 수도 있는 상황인 거야. 반면에 중국은 러시아에 대해서 꽤나 우호적이지. 러시아 같은 경우에 중국의 위안화를 준비통화로 결정했어, 최근에. 그리고 해외 무역에서도 결제통화로 위안화를 사용하기로 했단 말이지. 그래서 최근 러시아의 수출 대금 결제를 보면 우크라이나 전쟁 이전에 0.5%였던 것이 지금은 최근에는 16%까지 펄쩍 뛰었다고.
그런데 계속 그런 행동이 좀 지속이 되다 보면 아무래도 달러의 기축통화로서의 위성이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지난달 말에는 브라질까지 중국과의 무역에서 위안화 그리고 헤알화를 직접 결제를 공식화했잖아요.
그렇지.
스위프트라는 게 달러 결제망인데 이걸 쓰지 않고 중국이 개발한 결제 시스템이죠. 십스라는 걸 쓰기로 합의를 했어요.
그래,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사우디와 이란까지 석유 거래에서 위안화를 쓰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달러의 기축통화 지위가 정말 많이 흔들리겠죠.
그 중에서 이제 이란은 뭐 손만 내밀면 얼마든지 공짜로 먹을 수 있는 상대였을 거야. 어차피 핵 확산 금지 조약은 물 건너간 것 같고 또 미국은 믿고 싶은 생각이 추호도 없고 그런 상황에서 대안이 어딜까?
없죠.
당연히 중국밖에 대안이 없었을 거라고. 조금 이럴까 저럴까 막 생각하고 있었던 이란한테 확실하게 변화를 주게 된 계기가 있어서 바로 트럼프 전임 대통령이었지. 지난 2015년도에 핵 확산 금지 조약 그 계약에서 탈퇴를 해버렸어. 그리고 독자적으로 이란에 대해서 제재를 하기 시작을 했다고. 그러잖아도 미국에 대해서 좀 불신의 골이 깊었었는데 당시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종교 최고 지도자인 하메네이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 이후로는 절대로 미국은 믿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굳히게 되었을 거라고. 뭐 미국이 아니라면 그 다음 대안으로는 중국밖에 없다라는 것을 실감을 했을 거야. 특히 이란 경제는 수년간에 걸쳐서 반복되었던 미국의 제재 때문에 지금 뭐 벼랑 끝에 몰려있는 상황이었잖아.
지금 특히 이란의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잖아요.
아, 심하지, 심하지.
이란이 한 10년 동안 돈 가치가 95% 정도 날라갔다고 해요. 미국에서 지금 물가가 5%만 올라도 이 난리를 치고 있는데 이란의 물가 상승이 연간 100%에 가까우니까 정말 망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 좀 쉽게 얘기하면 뭐 10년 전, 잠깐 2013년도에 햄버거를 5천 원 주고 사 먹었던 것을 지금 10만 원 주고 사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얼마만큼 인플레이션이 높았는지를 알 수가 있지.
근데 미국을 믿기 싫어서 중국에게 붙었다는 거는 어느 정도 다들 이해를 하실 것 같아요. 근데 두 나라가 이란이랑 사우디가 워낙에 철천지 원수였잖아요. 근데 미국이 싫어서 그런 원수들이 손을 잡았다는 건 조금 설득력이 부족한 것 같죠.
최근에 이란에 한 가지 사건이 더 있었지.
있었죠. 이란 히잡 시위가 있었잖아요.
아민이라는 여자가 경찰에 의해서 돌연사를 했고 그 사건 이후로 이란 민심이 더 폭발을 한 사건이 있었죠.
그렇지. 지금까지 참고 참고 견뎠던 그 민심이 한꺼번에 폭발하게 되는 트리거가 된 사건이었지, 아미니 사건이.
폭발을 했죠.
그렇다면 이란은 지금 당장 뭐 이것저것 참견할 그럴 여유가 없어. 내부부터 결속을 다져야 될 상황이었단 말이지.
그러면 국가 내부를 좀 안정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적과 잠시 휴전을 하는 시간이 필요했다는 거죠.
음.
그동안 중국과의 거래를 조금 더 돈독히 하고 내실을 다져야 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보니까 지금이 타이밍상 아무래도 딱 사우디랑 손잡기 좋은 타이밍이다.
그래, 그거까지는 사실 좀 잡다한 이유에 속하는데 진짜 이유는 조금 이따 내가 설명을 더 해줄게.
그러면은 사우디가 조금 더 궁금한데 사우디는 그렇다고 지금 딱히 내실을 다질 만한 이유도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럼 사우디는 왜 중국의 손을 잡아준 걸까요?
음. 사실 사우디가 조금 더 원했다고 보면 돼.
음,
그러니까 이란과 화친을 조금 더 원하는 나라가 사우디였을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
음,
이수야, 사우디가 지금 거의 중동에서 고립되기 시작했는데 최근에 미국하고 이렇게 갈라서기 시작했던 아주 결정적인 동기가 뭐라고 생각해?
음. 석유를 덜 사주기부터가 아니었을까요? 미국에서 셰일가스가 생기고 나서부터는 사우디에서 석유가 덜 왔으니까?
그래, 그것도 맞아.
음.
하지만 그것보다도 조금 명목적인 사건이 하나 더 있었지.
명목적인 사건이면은 까슈끄지 살해 사건, 그 빈살만이 까슈끄지를 토막 살해했다는 그 사건이 아닐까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미국 입장에서는 그 까슈끄지를 살해를 했잖아. 그걸 갖다 그냥 인정을 하고 덮어준다면 살인 정권을 옹호한다라는 그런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었지.
그쵸.
그래서 미 의회가 먼저 움직였다고. 그래서 계속해서 사우디의 무기 판매를 중단해야 된다라는 걸 갖다가 계속해서 이렇게 주장을 하기 시작을 했고, 결국은 패트리어트 기지를 뭐 임시적으로나마 잠깐이나마 철수하는 그런 사태까지 벌어졌었잖아.
근데 실제로 바이든 대통령이 사우디를 세상에서 왕따로 만들겠다는 거를 대통령 공약으로 내세웠었던 적이 있었잖아요.
그래, 맞아. 쉽게 말해서 개미와 진딧물의 관계였잖아. 그냥 항상 이렇게 보호해주는 쪽이 미국이었고, 그리고 석유에 대한 석유 꼭지를 늘 미국이 원하는 대로 틀었다 잠갔다를 할 수 있었던 그 장본인이 바로 사우디였단 말이지. 자, 근데 패트리어트를 싹 철수해 갔어. 그러면 사우디는 뭘 믿고 있어야 될까? 좀 쉽게 말해서 믿고 있었던 경찰서가 사라졌어. 그러면 이제 어떤 행동을 해야 될까?
새로운 경찰서를 찾아야 되지 않을까요?
아, 그래. 그것도 맞는 말인데, 뭐, 현실적으로 이렇게 쉬운 일은 아니고, 조금 더 현실적으로라면 건달한테 맞지 않으려면 건달하고 직접 타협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겠지.
음,
물론 뭐, 최근에 다시 재배치되기는 했어. 하지만 패트리어트가 잠시나마 좀 이렇게 철수되는 바람에 석유 시설이 불바다가 됐던 적이 몇 번이 있었잖아.
음,
게다가 사우디 입장에서 봤을 때는 미국 그래서 누가 정권을 잡느냐에 따라서 저 패트리어트 또 빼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안 하겠니?
음.
근데 그 미사일과 드론을 주로 공급해주던 나라가 어디야?
이란.
이란이잖아. 그러니까 이란하고 손을 잡으면 아무래도 좀 미사일이나 드론이 덜 날라오지 않겠니라는 생각을 했을 거라고. 게다가 특히 사우디는 지금 이제 조만간 석유의 시대가 종말을 향해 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 그래서 상당히 많은 투자를 지금 집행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 투자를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야? 안보란 말이야.
사우디는 그러면은 안보를 위해서 사실 이란이랑 더 화친을 원했을 거다.
음,
그럼 제가 일단 잠깐 세 나라의 입장을 중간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자, 우선 중국은 러시아와 브라질을 넘어서 중동에서의 석유 거래를 위안화로 하고 싶은데 중동의 원수지간들을 화해시킬 수 있다면 석유 헤게모니에 조금 더 빨리 접근할 수 있다는 계산인 거고, 이란은 수년간 고통을 주던 하이퍼 인플레이션과 더불어서 또 히잡 시위, 아미니의 죽음으로 인해서 화가 났던 국민들의 어떤 민심을 안정을 좀 시키고 또 내실을 조금 더 다지기 위해서 잠시 쉬어가는 또 휴전이 필요했을 수가 있었겠죠.
맞아.
마지막으로 사우디는 미국으로부터의 치안 공백이 생긴 거를 어떻게 해서든 좀 해결할 방법이 필요했을 거고, 또 향후 탈석유 시대를 대비하기 위해서라도 이제 투자를 조금 더 받아야 되니까 적의 공격 수위를 낮출 필요가 있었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될까요?
조금만 더 보충 설명하자면 사우디가 원하는 건 결국은 두 개야. 사우디가 가지고 있는 석유를 좀 사줄 만한 시장이 있겠느냐, 그리고 사우디를 보호해 줄 만한 누가가 있겠느냐.
사람이 있겠느냐?
그걸 예전에는 미국이 다 해줬단 말이야. 석유도 사주고 보호도 해주고. 그런데 석유는 지금 누가 사? 중국이 사준단 말이야. 근데 중국은 보호를 못 해주지. 보호를 못 해주는 대신에 둘이 화해를 시켜버리면 그냥 깔끔하게 안보 문제가 끝난다는 얘기지.
보호는 안 해주지만 그렇다고 공격받지 않아도 된다.
그렇지.
그럼 아버지, 만약에 이대로 사우디랑 이란이 진짜로 친해져 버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아유, 그럴 리가 있겠어? 서로의 어떤 이익이 맞아져서 잠시 손을 잡았을 뿐이야. 정말 우파와 좌파는 서로 화합하기가 정말 어려운 거야. 우리나라의 좌파는 중국인들보다도 우리나라의 우파 사람들을 더 싫어해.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의 우파 사람들은 저 일본 사람들보다도 우리나라의 좌파 사람들을 더 싫어한다고. 좌파와 우파는 문제 해결 방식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접근 방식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생각의 일치를 가져올 수가 없어. 지금 당장은 서로 간의 이익이 맞아서 서로 어색한 만남을 시도하고 있지만 이 만남은 오래가지는 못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 게다가 사우디는 아주 중요한 걸 놓치고 있단다. 뭘 것 같아?
사우디가 놓치고 있다고?
음.
뭘까요?
조금 전에 이란이 사우디와 손을 잡게 된 진짜 이유를 말해주겠다라고 했었지. 이란은 핵을 정말 갖고 싶어해. 길어야 2, 3년 정도면, 안정된 상태에서 2, 3년 정도면 이란은 핵을 손에 쥐게 될 것이고 결국은 사우디의 목을 겨누는 새로운 칼날이 돼서 다시 되돌아오게 될 거야.
근데 핵이라고 하면 미국과 이스라엘이 그냥 가만히 보고만 있진 않을 것 같은데 뭐 핵시설을 폭격을 한다든가 그러지 않을까요?
뭐 그럴 수 있겠지. 하지만 그것을 가지고 핵에 대한 꿈을 다 접게 만들 수는 없어. 뭐 조금 지연시킬 수 있을 뿐이지. 오히려 미국으로부터 공격받는다면 이란 국민들은 더더욱 핵을 원하게 될걸. 이렇게 툭 하면 얻어 두들겨 맞는 이유가 핵을 갖추고 있지 않아서라는 생각을 하게 될 거란 말이지.
근데 뭐 저 같아도 그런 식으로 계속 나오면 핵을 만드는 거에 더 집착을 할 것 같긴 해요.
음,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음.
아무리 잠깐 동안의 화해라고는 하지만 이란과 사우디가 서로 둘 다 석유 시장에서 위안화로 결제를 하게 된다면 달러 가치가 추락을 하지 않을까요?
뭐 초기에는 그럴 수도 있겠어.
그러면 달러 숏 포지션, 위안화 롱 포지션은 어때요?
<laughs> 과거에 유로화가 처음 생겼을 때 1유로당 1.6달러가 넘어선 적도 있었어. 달러 가치가 그냥 폭락을 했었단 거지. 하지만 그 유로화 강세가 오래가지 않았는데, 왜 그러냐면 이 유로존이라는 것이 이 돈만 통합이 됐지 재정이 통합되진 않았잖아. 그러니까 뭔가 위태로운 일이 있을 때마다 재정 정책을 쓰지 못하고 돈으로만 해결했단 말이야. 새로운 신권을 발행을 해서 그것으로 해결했단 말이야. 지금도 유럽이 미국에 비해서 인플레이션이 훨씬 더 높지. 높은 이유가 몇 개의 위기를 거치면서 조금 더 과도하게 남발된 화폐가 원인이라는 얘기지. 하지만 위안화는 그 유로화보다도 투명성 면에서 훨씬 더 떨어지는 통화라는 말이야. 기차가 연착돼도 말이지, 이게 기차가 왜 연착되는지를 설명하지 않아요. 게다가 이게 언제쯤 풀릴 것이다라는 것도 설명하지 않아요. 그냥 기다리는 거라. 그런 나라에서 과연 위안화의 투명성을 끝까지 보장할 수 있겠냐 말이지. 기축통화가 되려면 투명성 면에서는 분명히 신뢰를 얻어야 돼. 과연 얼마나 많은 위안화를 찍어내는지에 대해서 투명하게 밝힐까? 만약에 조금이라도 신뢰가 어그러지는 날이 있다면 위안화는 그날로 폭락을 하게 된다고. 그렇게 됐을 때 어떤 위기 상황이 왔을 때 위안화가 폭락을 했다면 그 위안화를 대체 통화로 받았던 많은 나라들은 같이 외환 위기가 올 수가 있다고.
완전 망하겠죠.
그런 모습을 한 번이라도 보이게 된다면 그 이후로는 위안화를 준비 통화로 계속 유지하려는 나라는 거의 없을 거야. 그렇게 되면 다시 달러는 자연스럽게 기축통화로서의 위상을 되찾게 될 거라고.
만약에 중동에서조차 위안화 결제 합의가 이루어진다면 당연히 초기에는 달러가 조금 흔들릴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달러는 기축통화가 된 이후로 지금까지 최고의 신뢰를 바탕으로 그 위상을 지키고 있잖아요.
그랬어.
또 달러는 인덱스 기준으로 항상 100 주변에서 왔다 갔다 했었으니까 아무래도 다른 통화 대비 늘 안정적이었다는 점에 대해서는 뭐 추호의 의심의 여지가 없죠. 그렇게 쉽게 위안화가 달러를 대체하기에는 어려워 보인다는 말씀인 거네요.
음.
자, 오늘은 아주 여러 나라가 얽히고 설킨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조금은 복잡하셨겠지만 나름 재밌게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럼 오늘도 유익한 시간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이야기 나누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까지 아시죠? 그럼 안녕!